감사마법사가 들려주는 기적을 만드는 감사일기 비법. 꿈과 소망이 있음에 고맙습니다. 여러분이 원하고 소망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자신이 하고자 하는 꿈이 있다면 이상 품기, 목적의식, 열정, 끈기, 인내 등 여러분 안에 있는 미덕의 보석을 꺼내어 반짝거리게 해주세요.
생존 수영을 배우러 갑니다. 평소에는 물이 무서워서 수영장에 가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배워서 익혀두면 위급한 순간에 나 자신을 구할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음을 알게 됩니다. 나의 열정을 꺼내어 잘 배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소망하는 것이 이루어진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여 그려보세요. 밝고 힘찬 미래의 모습을 실감나게 그려보세요. 여러분의 상상이 현실을 만듭니다.
유튜버로 성공하고 싶은 나의 꿈을 위해 노력합니다. 그리고 실버 버튼을 받는 나의 모습을 상상해봅니다. 다 이루어짐을 확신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소망이 모두 이루어짐을 확신하세요. 밝은 미래의 모습에 고마움을 담아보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